자, 반갑습니다. 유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뭐 제목을 굳이 정하자면 티어 정리 전 밸런스 패치 이대로 괜찮을까라는 영상입니다. 어, 요즘 티어 정리를 할 때마다 고민이 참 많아요. 특정 클래스들 말고는 이제 쓸 수 있는 클래스가 없다 보니까 아, 어떤 게 좋다, 어떤 게 안 좋다라고 이제 나누기에도 숫자가 계속 좀 줄어드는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 요즘 펄업이 굉장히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하기 때문에 뭐 비판이나 비난을 하기 위한 건 아니고요. 조금이나마 좀 채찍질이 됐으면 하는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 메모장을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어떤 식으로 벨페를 이제 하면 좋을까라고 제 생각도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티어 정리가 된 건 아닙니다. 이거 순위를 상관없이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현재 상위권 열 개 캐릭을 제가 한번 적어봤어요. 다크니스, 버서커, 도제, 연, 솔라, 쿠노, 커세어, 하사신, 악션, 홍련. 한 요 정도 열 개 캐릭이 지금 상위 열 개라고 이제 보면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상위 열 개 사이에서도 지금 좀 단층이 많이 나눠져 있죠. 사실은 요 정도 두 개가 지금 너무 좋고, 그 다음이 뭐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사실상 요 네 개까지 좋고, 그리고 요렇게 요 여섯 개까지는 그나마 지금 좋고 쓸만한 캐릭이라 볼 수가 있고요. 네. 커세어는 뭐 육성용 캐릭이지 전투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전체 티어에선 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여섯 개 캐릭을 제외하고 이 육성을 하는 커세어를 제외하고는 아래쪽에 있는 클래스는 지금 추천을 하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체급 차이가 많이 납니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밑에 있는 캐릭들이 어, 라이트급이라고 하면은 여기 위에 있는 캐릭터는 거의 뭐 타이슨, 마이크 타이슨이에요. 그냥 속도도 라이트급만큼 빠른데 체급도 엄청 크기 때문에 사실 이 정도로 어, 너무나 체급 차이가 나서 아래 캐릭은 추천할 수 없을 정도인데, 뭐 그 정도라고 하면은 밸런스가 지금 뭐 쉽게 말해서 완전히 무너져 있는 상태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이 무너져 있는 상태를 지금 어, 어찌 보면 보완하기 위해서 펄업이 정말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단계이기도 합니다. 단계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좀 너무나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고, 그리고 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자, 일단은 뭐 그래서 조만간 티어 정리 올라가겠지만은 뭐 요 정도 느낌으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느낌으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도 뭐 추후에 이제 밸런스 패치가 예정이 되어 있죠. 타이탄이 벨페가 예정이 되어 있고, 낭낭도 벨페가 예정이 되어 있으면 얘네들은 뭐 이런 식으로 위로 이제 최근에 벨페하는 걸 보면은 이제 좀 제대로 해요. 옛날에는 대충대충 하다가 에이에스도 하고 뭐 그냥 엉망으로 좀 에이에스도 안 하고 엉망으로 많이 했던 이런 캐릭터들이 있어요. 근데 최근엔 그래도 뭐 버서커라든지 다크니스라든지 일단 계속 좋게 좋게 잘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타이탄 낭낭 같은 경우는 벨페를 조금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하지 않는가라고 일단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이런 내용들 앞서가지고 여러 가지를 좀 얘기를 해볼 겁니다. 좀 내용이 중구난방일 수 있는데, 음.
우선 펄업의 밸런스 패치 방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뭐 무조건 딱 정해져 있진 않아요. 펄업에서 발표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뇌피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 번 지속기술이 없는 캐릭터부터 지속기술을 만들어가는 방식으로 진행을 한다. 그러니까 펄업이 밸런스 패치라는 게 뭐 예를 들어가지고 기존에 있던 지속, 지속기술을 패치했던 캐릭을 상향하는 방식이 아니라, 네, 지속기술 없는 캐릭터를 지속기술을 만드는 식으로 하면서 이제 각 캐릭의 특징을 부여하고 그거를 먼저 이제 진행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예정이 되어 있는 지속기술 없는 캐릭터 중 예정이 되어 있는 게 타이탄 그리고 낭랑 이렇게 준비가 되어, 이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지속기술 없는 캐릭터를 제가 근접이랑 원거리 나눠봤어요. 여기니까 이제 지속기술 없는 캐릭터인데 수라, 윈드워커, 섀도우, 랜서, 란, 설화, 글라디, 팔라딘 요렇게가 아직까지 이제 없는 캐릭이고요. 그리고 원거리 캐릭 중에는 아처, 플래처, 아크메이지, 레이븐, 헌터 이렇게가 이제 지속기술 없는 캐릭터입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밸런스 패치를 좀 제대로 하고 상위권으로 가는 패치를 좀 많이 하기 때문에 얘네들을 다 밸런스 패치를 한다면 추후에는 원거리 사막이 좀 될 수 있는 확률이, 네, 네, 이런 식으로 어, 원거리 캐릭이 좀 <laughs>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왜냐면 지금 원거리 캐릭 다크니스 하나만 발표를 했는데도 이 정도의 여파면은 원거리 캐릭터들이 계속해서 상향되면서 상위권에는 이제 원거리가 조금 점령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느낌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좀 다음 내용을 보자면은 두 번째, 이전 밸런스 패치의 캐릭터의 카운터 위주로 밸런스 패치한다. 이건 좀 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새롭게 역할을 주기보다는 앞에, 앞에 사기 캐릭을 내놓고 어, 어, 얘 너무 사기야? 그러면은 어, 이거한테 안, 안 당하는 캐릭을 만들어. 어, 캐릭 만들었는데 어, 이거 너무 사기야? 그럼 또 카운터로 만들어. 이런 식으로 패치를 하는 느낌이거든요. 뭐 예를 들자면 연이라는 캐릭이 나왔어요. 연이 이제 나, 나는 슬로우가 안 걸리면서 상대방에게 슬로우를 굉장히 느리게 만드는 그런 특징으로 나오, 나와가지고 아, 연 때문에 너무 짜증난다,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니까 그 다음에 발표한 게 도제예요. 도제 패시브가 뭐냐면은 그 이제 슬로우가 걸리면은 모험가 피해량 감소가 십오 퍼센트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뭐 피 감소가 십오 퍼센트가 증가하죠. 그래서 슬로우가 걸리면 이득이에요. 그래서 연의 카운터 쪽으로 또 등장을 했고요. 자, 도제는 기동성이 느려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근데 기동성 중에 거의 top이 버서커가 또 등장을 하는데, 버서커 같은 경우는 연의 슬로우를 그러니까 그 패시브 발동할 때 공격 속도 감소되지 않아요. 결국에는 도제나 버서커나 연의 슬로우에 면역이 있는 캐릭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연 잘 만들어 놓고는 결국에 또 카운터 카운터식으로 나왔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버서커 도제 연같이 근접 캐릭이 극성을 부리니까 근접 캐릭으로는 카운터를 못 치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게 다크니스예요. 다크니스 같은 경우는 원거리 캐릭이죠. 그러니까 안 맞으면서 때릴 수 있는 캐릭인데 은신까지 줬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어...
연, 연의 카운터를 도제로, 도제나 버서커로 만들고 이거를 또 카운터 다크니스를 친 느낌을 솔직히 좀 지울 수가 없어요. 이거를 확신에 든 게, 전 타이탄을 보고 좀 확신이 든 게, 저는 이거 낭낭 빠그러지기 전에, 타이탄 하기 전에 이거 벨페가 타이탄이 먼저 될 거라고 방송 중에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타이탄은 기본적으로 기동성이 좋고 제어라는 캐릭이다 보니까 이런 다크니스에 좀 더 카운터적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건 뭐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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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 식으로 이제 나올 것 같고, 그냥 만약에 좀 예측을 해보자면은 이제 뭐가 등장을 할까? 만약에 보시면은 얘네가 이제 원거리 캐릭을 또는 이제 어 제어하는 형식의 캐릭으로 나오게 된다면 이쯤에는 이제 원거리 캐릭 중에 좀 생존기가 좋은 뭐 플래처나 아크메이지나 헌터 정도가 발표되지 않을까라고 요거 내피셜 한번 날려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뭐가 잘못됐냐면요, 밸런스 패치를 하면은 말 그대로 어찌 보면 평준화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밸런스 패치를 하면 할수록 이걸 카운터를 치고 더 사기로 만들고 카운터를 쳐서 더 사기를 만들고 카운터 쳐서 더 사기를 만들고 결국에는 서른세 개 클래스를 벨페를 다 하고 나면은 물론 계속 늘어나겠죠. 나중에는 맵의 끝에서 끝까지 화살 날리는 캐릭터 나오게 생겼어요. 지금 기동성으로 어, 어 거의 뭐 우사인 볼트급으로 달리는데 한 백 미터 한 오 초대까지 뛰게 생겼습니다. 이런 식의 밸런스 패치 방향성으로는 그냥 어찌 보면 카드 돌려막기식밖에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좀, 좀 되게 안타까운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일단 이쪽으로 좀 돌아가서 그러면은 여기 있는 캐릭터인 지속기술이 있는 캐릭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설명을 했잖아요. 지속기술이 없는 캐릭터부터 지속기술을 만들어가는 방식으로 진행을 한다. 그러면은 얘네들은 영원히 쓰레기예요. 아마 많은 이 유저분들이 상향을 바라고 계실 텐데 현재 펄업의 방식으로는 얘네들은 영원히 쓰레기일 겁니다. 왜냐? 미스틱, 투신, 디트, 리퍼, 무극, 철랑, 노바, 샤이 얘네는 지속기술이 있어요. 지속기술이 있는데 얘네들은 언제 그럼 벨페를 하겠습니까? 여기에 있는 모든 캐릭터가 지속기술이 나오고 난 이후에 얘네의 순번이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미스틱이라든지 투신이라든지 디트라든지 리퍼, 무극, 철랑, 노바, 샤이는 순번적으로 최소한 이천이십삼 년 현재는 아마 그럴 겁니다. 그때까지는 못 쓰는 캐릭이란 거죠. 사실 지속기술이라는 게 이 초반에 나오고 뒤쪽에 나온 캐릭이 좀 비교가 될 정도로 초반에 나온 캐릭은 되게 안 좋고 뒤쪽에 나온 캐릭 좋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을 조금 에이에스하는 방식으로 가서 얘네랑 비슷한 수준으로 좀 맞추는 패치를 먼저 해주는 게 맞는데, 근데 이들이 지금 박-, 그 채택하고 있는 방식은 새로운 지속기술을 이제 만들어내는 방식이기 때문에 뭐 이런 이제 어, 미스틱이나 투신, 디트, 리퍼, 무극, 철랑, 노바, 샤이는 계속적으로 이제 안 좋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일단 맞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뭐 그럴 것 같고요. 근데 뭐 보시면은 지속기술 없는 캐릭터들이 이제 계속 상향이 되겠죠. 이런 이제 상향이 될 건데 이 중에 좀 기대가 될 만한 캐릭터는 또 뭐가 있겠습니까? 상위권에 있는 하사신. 하사신은 지속기술이 없는데도 지금 상위권이고, 아크매지션 같은 경우도 지속기술이 없는데도 상위권이기 때문에 얘네는 지속기술이 나오게 된다면은 굉장히 좋아질 확률이 높고, 뭐 아래쪽에서 보면 섀도우.
섀도우 같은 경우도 지금 지속기술이 없는데도 좀 쓸만하고, 뭐 랜서 이런 캐릭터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여기서 보자면 뭐 플래처, 뭐 아크메이지 이런 원거리 캐릭터들은 지속기술 나오면 다 좋아질 거라 봐요. 전반적으로 이 원거리 캐릭터들이랑 이제 뭐 섀도우나 랜서, 뭐 악션, 하사신 이런 것들은 앞으로 패치가 되면 상위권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지 않는가. 일단 이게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문제인 게 뭐냐면, 왜냐하면 캐릭터가 기본 메커니즘이란 게 있잖아요. 캐릭터 가지고 있는 메커니즘이란 게 있는데 이런 메커니즘이 안 좋으면 좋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문제가 된 게 낭랑이잖아요. 낭랑. 네. 낭랑 같은 게 뭐가 문제냐면은 어... 낭, 저도 방송 중에 진짜 많이 언급했던 캐릭이에요. 낭랑은 엄청 좋아질 거다. 그 이유가 뭐냐? 얘는 지금 못 써요. 쓸 수가 없는 캐릭이에요. 왜 쓸 수가 없는 캐릭이냐면은 낭랑이라는 캐릭을 플레이를 해보면 어떠냐면은요, 네, 거의 모든 스킬이 발, 발을 땅에 박고 쓰는 스킬들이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이동기라고 쓸 수 있는 기, 캐, 스킬이 뭐가 있냐면 신수걸음 딱 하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신수걸음 오케이 이동하면은 뭐 버서커, 다크니스, 홍련 이런 캐릭한테 그냥 다 따라잡히고 그냥 따라가지도 못하고, 그러면은 제자리에서 말뚝으로 발을 박고 싸움을 하기에는 네, 도제나 뭐 이런 이런 캐릭, 연 같은 캐릭한테 또 너무 약하고, 그러면 결국에 낭랑이라는 거는 완전한 리뉴얼을 거쳐야만 쓸만한 캐릭이다. 네, 이런 결론이 나기 때문에 아마 낭랑은 이번에 좀 느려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 중에 그렇게 해야 되는 캐릭 많아요. 지금 뭐 팔라딘, 설화, 글라디에이터 뭐 이런 건 다 싹 다 뜯어 고쳐야 돼요. 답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찌 보면 힘든 작업이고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업데이트 방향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펄업이 지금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알겠는데, 제가 지금 뭐 저도 지금 무슨 말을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중구난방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중구난방으로 말은 하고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뭐 문제점을 그래도 인지가 되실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자, 그러면은 나중에 좀, 좀 기대해 볼 만한 캐릭터 좀 보자면은 고유기술을 보유. 이게 고유기술이 뭐냐면은 이제 보통은 지속기술 말고도 각 캐릭마다 고유기술이란 게 있어요. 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일도양단, 그리고 일용등공, 그리고 살 건강포구 이런 스킬들이 체력이 칠십 퍼센트 미만이 되면은 이제 데미지가 올라가고, 팔라딘 같은 경우는 신성력을 모아서 강아지 데미지를 강, 강하게 때릴 수가 있고, 하사신 같은 경우도 열사폭풍, 이제 사철배기, 그리고 사근가르기인가요? 이 세 개의 추가 데미지가 있어서 뭐 토템을 무효화시킬 수 있는 이런 스킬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뭔가 이제 아까 전에 위에 이런 캐릭터들과 마찬가지로 좀 기대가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좀 정리를 하자면요. 네. 현재 이런 밸런스 패치의 방향성으로는 어떻게 될지 예상을 해보자면은, 그냥 지금부터 만약에 이대로 쭉 된다면 어떻게 될지 제가 티어 정리를 거의 삼 주에 한 번씩 하면서 매주 이런 고민을 하고 캐릭터를 이거저거 해보면서 느끼는 점을 좀 정리를 해서 좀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리자면은 어, 이번에 타이탄이 발표가 될 거예요. 오, 타이탄 얼마나 좋지?
오, 타이탄, 오, 좋구만. 한 이 정도 올라가야 되겠어. 좋아, 여, 이, 여기. 오, 낭낭 얼마나 좋지? 오, 낭낭 이 정도 올라야 되겠, 되겠구만. 오, 그럼 여기. 자, 다음 발표 뭐가 좋지? 어, 이거 좋구만. 이 정도 올라야 되고 여기. 그리고 이제 신캐 나오면서 밸런스, 신캐 나오면서 캐릭 변경권 주면서 쏠림 현상. 네. 예, 문득 이런 고민도 들더라고요. 이게 티, 이게 캐릭 변경권을 너무 많이 푸니까 너무 쏠림 현상 때문에 밸런스가 또 무너지는 게 아닌가? 근데 결론적으로 쏠림 현상이라는 걸 만들어낸 밸런스 자체가 문제인 거지, 쏠리는 건 좋은 거 한다는 건 잘못이 아니니까. 사실 그런 걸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지금 밸런스가 좀 많이 무너져 있고, 앞으로의 밸런스 패치가 좀 계속 되더라도 결국에는 그냥 카드 돌려막기식밖에 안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근데 이렇게 안 막, 솔직히 이렇게 따지기만 하면은, 네, 뭐 지는 뭐 대안도 없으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으니까 대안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 어떤 대안을 좀 준비를 해왔냐면요. 네, 이거는 많은 분들이 좀 반발할 수도 있고 또는 동의하실 수 있는 내용인데 그냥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 네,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기준점을 정한다. 이 기준점을 정한다는 게 뭐냐면요. 어느 정도 캐릭을 기준으로 밸런스 패치를 할 것인가. 이거를 좀 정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면은 무조건 새로운 캐릭이 나오고, 네, 그, 그 밸런스 패치라면 기존의 사기였던 캐릭보다 좋게 만들 카운터를 치고 계속적으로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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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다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맵에서 맵 끝까지 화살 쏘는 캐릭이 나오게 된다니까요. 맵에서 맵 끝까지 순간이동하고 갑자기 투력 만차해놨는데 일격으로 죽이고 이런 캐릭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현재 밸런스 패치는 유지하기 힘들어요. 계속 그런 식으로 발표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기준점을 정해야 되겠죠. 그래, 기준점을 정하는데 저는 딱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현재 최고의 밸런스 기준이 이 도제랑 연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밸런스 패치를 하면 할수록 캐릭의 속도감도 올라가잖아요. 속도감도 올라가고 데미지도 세지고 범위도 넓어지고. 근데 이 모바일 게임이라는 게 한계가 있는데 계속 그러다 보면은 과부하가 걸릴 거고, 그리고 너무나 과하게 되면은 게임 자체가 되게 좀 근간이 무너질 수 있다고 저는 봐요. 근데 도제나 연 정도를 기준으로 밸런스 패치를 하는 게 맞지 않는가. 기준점을 정해서. 지금 다크니스랑 버서커는 제 생각에 좀 과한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다크니스랑 버서커를 이 도제나 연 수준으로 맞춰가지고 네, 좀 너프를 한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음, 기준 자체가 어, 네 개를 비슷하게 하는구나. 그럼 사람들한테 야, 네 개 중에 그래도 네 개가 다 좋으니까 이 중에 골라서 한번 해봐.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 다음은 이 정도를, 이 정도를 맞췄으니까 어, 솔라나 쿠노이치를 좀 상향을 하는 거예요. 솔라나 쿠노이치 상향을 해가지고 오케이, 여섯 개 정도가 비슷하다. 그럼 여섯 개 정도를 골라서 해봐. 그리고 밑에 있는 캐릭까지 맞춰가지고 한 열 개 정도를 고정으로 비슷하게 만들어요.
열 개 기, 이, 기, 도제연이라는 캐릭 스펙이나 속도나 데미지를 기준으로 잡아서 열 개 정도의 좀 각기 다른 캐릭을 고정으로 만들어 둔 그 다음에 현재 밸런스 패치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처럼 계속 두 개, 두 개 정도를 기준으로 맞춰가지고 계속 벨페라면은 그럼 결, 결국엔 계단식으로 내려가는 식의 벨페밖에 안 되거든요. 네. 맨날 그러니까 너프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두 개 정도만 너프를 해서 이 정도로 맞추고 나머지를 이 정도 기준에 맞춘 다음에 추후에 벨페하는 캐릭터를 이 정도 수준으로 맞추는 식으로. 네. 너무 과하다 싶으면 다음 주에 좀 너프를 하고, 너무 모자라다 싶으면 다음 주에 또 에이에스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추는 식으로 한번 벨페를 하면 어떨까. 물론 말은 쉽죠. 제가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일단 그래서 첫 번째는 기준점을 좀 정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딱 봤을 때 제가 플레이를 진짜 많이 해보잖아요. 플레이를 많이 해본 결과 도제나 연 정도의 컨트롤 난이도나 그 정도 속도감이나 그 정도, 요 정도의 딱 타이밍에 맞추고 모든 걸 맞추면 정말 게임이 재밌고 속도감 있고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거 너, 이걸 뛰어넘기 위해서 이런 캐릭이 나오고 이런 캐릭이 나오고 또 다른 위에 캐릭이 나오게 되면 결국에는 약순환 끊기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두 번째, 역할을 정한다. 이것도 정말 수도 없이 언급했던 내용인데, 왜 굳이 모든 캐릭이 속도가 빨라야 되고 데미지가 세야 되고 범위가 넓어야 됩니까? 왜 그렇게 밸런스 패치라는 좀 이해가 안 돼. 이 장르가 엠엠오알피지잖아요. 말 그대로 역할 수행 게임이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힐러도 있어야 되고 딜러도 있어야 되고 탱커도 있어야 되는데, 뭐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역할이 있는 캐릭을 꼽자면 샤이라는 캐릭이 있어요. 샤이. 샤이가, 자, 제가 한번 패, 지금 패치, 말로 한번 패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뾰로롱과 힐량을 현재 세 배로 늘린다. 현재 만약 이천이 찬다고 하면은 힐을 이제 육천에서 칠천 가까이 채워줍니다. 두 번째, 현재 근접 스킬들에 있는 슈아를 빼고 곰 소환하는 스킬에 슈퍼아머를 준다. 그리고 스킬들을 바꾸는 거죠. 곰 소환, 토끼 소환, 사슴 소환. 그러니까 뒤에서 힐 스킬 두 개와 계속 소환수를 소환해가지고 상, 그 상대방에게 이제 원거리에서 계속 데미지를 주는 식의 캐릭으로 바꾸면 어떻습니까? 그러면 완전 딜러 캐릭이 완전 supporting형 캐릭, 멀리서 supporting할 수 있는 캐릭으로 쓸 수 있잖아요. 내가 앞에 들어가서 막 찍어 누르고 막 칼로 베고 하는 스킬이 아니라 컨셉을 잡아주는 거죠. 샤이 같은 캐릭은 완전히 뒤쪽에서 이제 우리 자연에 있는 그 소환수들을 소환해서 날려주면서 뒤에서 힐만 해주고, 아니면 공격력 버프를 넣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도 할 수 할 수 있는 거고. 그렇죠? 뭐 예를 들자면은 디스트로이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디스트로이어. 디스트로이어가 패시브 과열이에요. 이게 지속 기술이. 굳이 이렇게 데미지를 올릴 필요가 뭐 있습니까?
굳이 이런 식으로 할 필요가 없죠. 디스트로이어에 예를 들어서 난타 황폐화 중에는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감소한다. 내가 받는 데미지가. 대신에 내가 때린 데미지도 적어야 되겠죠. 하지만 내가 받는 데미지도 감소하고 난타나 이제 황폐화의 피음량을 늘리고, 그리고 무적, 무적이 되는 쿨을 줄여주고, 완전 그러니까 디트 같은 캐릭은 들어가서 데미지를 주고 이런 캐릭이 아니라 상대방 중간에서 상대방을 넘어뜨리고 광역으로 제어하는 역할의 방어형 캐릭으로 만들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무조건 지금 보시면은 다크니스도 딜러, 버서커도 딜러, 도제도 딜러, 다 딜러예요. 전부 다 딜이 있어야 되고 은신을 써야 되고 날아다녀야 되고, 이 무슨 네, 어벤져스 찍습니까? 그러니까 클래스마다 각각 특징을 부여하고 얘네는 그냥 다른 카테고리에 분류를 해버리면 밸런스 패치가 훨씬 더 쉽지, 쉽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자꾸 모든 캐릭을 다 이렇게 좋게 좋게 만들려다 보니까는 밸런스 패치가 더 어려워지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음, 아크메이지, 예전에 제가 아크매지션 쓰레기일 때도 똑같은 얘기를 했었는데, 얘는 차라리 방어형 쪽 힐러, 샤이는 공격형 쪽 힐러라 해가지고 뭐 샤이는 공격 버프도 주고 치명타 피해량 증가도 주고, 아크매지션은 치명타 피해량 감소를 주고 힐, 힐을 주고 이런 식으로 했으면 어떻겠냐. 그러니까 이런 캐릭 중에 한 일곱 개, 여덟 개 이상은 각각 역할을 맡아서 갈 수 있는 캐릭으로 나누어서 발표를 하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캐릭을 다 똑같이 하나하나가 다 강해야 되고 그 강한 거를 전부 다 다른 스타일로 만들어야 되고, 가능하세요? 지금 서른세 개고 이제 서른네 개가 될 텐데, 그리고 서른세 개 발표할 때쯤 되면 캐릭 마흔다섯 개, 오십 개 될 건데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 밸런스 패치 방안은 역할을 정하는 게 먼저라고 봐요. 역할을 정하는 게 먼저라고 봅니다. 자, 세 번째, 대규모보다는 매주 소규모 매주 패치한다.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부분이에요. 왜 펄업은 매주 패치를 하는 정말 좋은 회사인데 왜 항상 대규모로만 할까요? 이게 전 가장 의아합니다. 아니, 제일 궁금한 게 뭐 예를 들어서 쿠노이치가 좀 안 좋아요. 자, 쿠노이치가 어떤 게 안 좋습니까? 기동성이 좀 안 좋아요. 그러면은 쿠노이치의 기동성을 보완하고자 힘줄 자르기 이후에 속도 유지를 이제 하는 패치를 했다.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 홍련의 데미지가, 홍련이 이제 범위가 부족해. 그러면 홍련의 범위를 넓히, 홍련의 뭐 절삭과 광란의 범위를 넓, 넓혔습니다. 또는 뭐 디트가 데미지가 부족해. 그러면 각 스킬의 데미지를 얼마 늘렸습니까? 이런 식으로 한 줄씩 패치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굳이 왜 이거를 몰아가지고 그냥 업데이트하고 그 한 주에 또 반응을 보고 또 에이에스라고, 결국에는 일주일도 아니고 한 삼, 사일이면 할 수 있는 일을 한 달 동안 하잖아요. 지금 일하는 방식은.
네. 근데 그게 되게 신중한 건 알겠는데 일단은 솔직히 어떨 때 일을 할 때 어떨 때는 그냥 먼저 부딪히고 봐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신중하게 하기에는 캐릭이 너무 많잖아요. 캐릭이 서른세 개예요. 서른세 개. 팔월 말이 서른네 개가 되고 이달 올해 말이면 서른일곱 개, 여덟 개가 캐릭이 될 텐데 이거를 대규모로 한 달에 하나씩, 삼 주에 하나씩, 그리고 이 주에 하나씩 했는데 잘못되면 또 다음 주 써먹고 그 다음 주 또 계속 루틴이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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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이걸 다 하실 거예요? 답 없습니다. 물론 지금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하고 최근 들어서 최선을 다한 거 알겠지만은 사실상 열심히 하는 거랑 잘하는 거랑 다르니까요. 저도 되게 밸런스 패치가 많이 돼가지고 아, 유저들한테 한 열 몇 개씩 골, 막 선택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지금 항상 답은 다크니스 버서커밖에 없어요. 이게 너무나 답답한 일이죠. 그러니까 대규모 패치를 하는 것보다는 매주 소규모로 자주 한 줄 한 줄씩이라도 패치를 해주는 게 좋지 않는가. 네. 근데 이게 가능하려면은 제가 볼 땐 이게 중요해요. 기준점을 정해두고 한 일곱 개, 여덟 개 캐릭의 밸런스를 최대한 맞추려고 패치를 해둔 다음에 그 다음에 한 줄 한 줄씩 패치를 하면서 그 일곱 개, 여덟 개를 안정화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밸런스 패치, 타이탄 낭낭 같은 밸런스 패치하고 거기에 있는 문제점을 바로 그 다음 주에 피드백에서 바로바로 이제 피드백에서 맞춰주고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캐릭 하나하나씩 맞춰가는 식으로 진행을 해야지 현재 같은 방식으로는 진짜 한 삼 년, 사 년을 해도 제 게임 접을 때까지 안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근데 이제 요즘 뭐 포럼이라든지 또는 많은 분들이 밸런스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밸런스라는 게 내가 하는 캐릭을 그냥 엄청나게 사기로 만들어 달라는 솔직히 욕심쟁이들도 있어요. 저도 뭐 제가 하는 캐릭 사기면 좋겠지만은 그런 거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은 돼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뭐 그림판으로 잠깐 살짝 표현을 하자면은 지금 네, 유저들이 원하는 밸런스는 뭐 이게 아니에요. 이게 맞추는 게 불가능한 걸 알아요. 그냥 뭐 뭐 뭐 뭐 한, 한, 이 정도만 돼도 이 정도 캐릭 골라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어때요? 지금은 네. 지금은 뭐 이렇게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말고는 못 쓰게 해놨잖아요. 그쵸? 그러니까는 그런 걸 맞추기 위해서는 사실 대규모보다 매주 소규모로 패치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기준점을 정해가지고 그, 그 기준점에 맞춰가지고 패치를 해야 된다. 덮고 덮는 방식은 이제는 그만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서른세 개를 한 번에 맞추기는 어렵기 때문에 한 일곱 개에서 열 개까지의 그 캐릭터를 역할을 정해서 역할로 빼버린다. 그러면은 역할적으로 뺀 캐릭은 캐릭이 좋든 안 좋든 그런 역할을 수행할 사람들은 다 해요. 내가 투력이 낮으니까 힐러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샤이 골라서 하겠죠. 어. 내가 우리 길드에서 내가 탱커가 필요하다. 그럼 디트 같은 거 하겠죠. 뭐 노바 같은 경우도 전망가드를 막, 막 엄청나게 그런 컨셉을 주면은 하겠죠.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일단은 역할을 정하는 캐릭을 분류를 해서 역할, 역할 위주로 강화를 하고, 그 다음에는 기준점을 정해서 상위권 캐릭을 하위권을 올리는다기보다는 상위권 캐릭을 먼저 그 기준에 맞게 비슷하게 만들어두고, 그리고 매주 매주 패치를 하면서 그걸 다듬고, 그리고 안 좋은 캐릭 하나하나씩 올리면서 그 기준에 맞게 맞추는 거. 그게 지금 제일 중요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거는 저의 생각이지 뭐 제가 개발자도 아니고 그냥 한 유저이기 때문에 솔직히 저도 뭐 벨페 해주세요 벨페 해주세요 그냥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맨날 말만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뭔가 대안이 있어야 되지 않는가. 왜냐면은 개발자 입장에서는 아 저것들은 뭐 우리 일하는 것도 모르고 어 맨날 뭐 해달라만 한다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어떤가요? 네. 요즘 최선 다하고 계신 거는 알지만, 그래 저도 이제 방송도 최선 다하고 게임도 열심히 하고 있는 유저인데 그래도 좀 빨리 발표가 돼가지고, 저는 검사를 정말 제일 큰 장점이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요, 캐릭이 많은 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캐, 이 캐릭을 하다가 다른 캐릭으로 한 번만 갈아타도 게임이 재밌는데 그 캐릭들이 다 비슷비슷해져가지고 어, 지금은 두세 개 중에 고를 수 있는데 열 개 중에만 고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리고 이런 분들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클래스 변경권 팔아먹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패치한다. 저는 좀 다르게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캐릭 밸런스가 열 개가 맞으면은 밸런스, 밸런스 안 맞아서 맨날 두 개 좋은 것만 골라다닐 거보다 클래스 변경이 더 안 팔릴까요? 절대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는 이번 주 다크니스 하다가 쿠노가 비슷해. 아, 끝나 찾게 하고 싶은데 그건 쿠노이 찰 것 같아요. 어? 홍련이 비슷해. 홍련 할 것 같아. 네. 전 지금보다 훨씬 수익적으로 이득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캐릭만 비슷해봐. 얼마나 좋아요. 네. 자, 일단 이렇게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일단 이렇게 잘 정리해서 티어 정리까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너무 내용이 중구난방이었는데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우리 또 펄업 요즘 최근 열심히 하니까 같이 응원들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